인문학자인 데시데리우스 에라스무스. 평생 자신의 국적이 유럽이라고 얘기했던 사람이죠. 현대 유럽 대학생들의 교환학생 프로그램 이름이 에라스무스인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에라스무스는 당대 현실을 비판하고 풍자하는 우화, 우신예찬을 지었습니다. 여기서 우신은 어리석은 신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신의 모습으로 나타난 어리석음입니다. 어리석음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무대 위로 올라와서 연설을 하는 여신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어리석음이 등장하는 것이죠. 여기서 예찬은 자기 자신을 예찬하는 것, 자화자찬입니다. 여신의 모습으로 등장한 어리석음이 자신이 얼마나 좋은 존재인지 사람들에게 일장연설을 하죠. 작품의 원제는요, Moriae encomium, sive stultitiae laus. 모리아가 그리스어로 어리석음이라는 뜻입니다. encomio는 그리스어로 찬양이라는 뜻이죠. sive는 또는이라는 뜻이고요. 그 아래에는 순수한 라틴어 표현으로 다시 한번 똑같은 제목을 쓴 겁니다. Stultitiae가 어리석음에 laus가 찬양. 여기 moria에는 중의적인 뜻이 있습니다. 에라스무스의 절친이자 에라스무스가 존경했던 인물 토머스 모루스, 우리에겐 토머스 모어로 더 잘 알려진 인물이죠. 에라스무스가 토머스 모어의 별장에서 이 우신예찬을 지었습니다. 사상적 동지였죠. 토머스 모어는 1535년에 국왕 헨리 8세와 갈등을 겪다가 처형당합니다. 1516년에는 불후의 걸작 유토피아를 남기죠. Moriae encomium, stultitiae laus, 우신예찬. 여신의 모습으로 등장한 어리석음의 자화자찬. 우신이 자화자찬 연설을 시작합니다. 자신을 키운 유모는 무지와 만취였고 자아도취, 아부, 망각, 쾌락, 경솔, 방탕 같은 시종들이 자기를 돌봐주었습니다. 돈, 지위, 권력은 자신의 친한 벗들이죠. 학문과 진리를 미워하는 군주는 자기와 아주 닮은 점이 많다고 말합니다. 또한 타락하고 무지하고 사람들을 속이는 성직자들이야말로 자기, 우신이죠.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이라고 강조합니다. 여러분, 권력, 지위, 특권, 돈, 쾌락은 나와 친해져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기독교는 나와 죽이 아주 잘 맞지요. 우신예찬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 술을 더 드시고 지금까지 제가 했던 말은 모두 잊어버립시다. 잘 사십시오.